우리 스타 사자, 스타. 물어보기는 하자, 한번. 스타랑 쟤랑 뭐가 다른지.
아, 누구한테 물어봐?
아니, 일단 올려놔. 골라달라 할까?
지금 보시면은 여기 꽃눈에서 한 이제 꽃이 피고 열매가 7개, 8개 정도 달려요.
제가 할게요.
아.
어제 가지고 이게 다 잘라주셔야 돼가지고 이렇게 미리 잘라놓은 게 더 낫고.
맞아요. 예. 오빠, 이거 두릅이야. 우리 집에 많이 있는 두릅.
아, 무시무시한 놈들 얼마나 많이 퍼지는데.
<laughs> 고로쇠나무도 있고, 오가피나무. 와, 이런 데는 처음 와보는데 되게 재밌다.
아,
밤나무도 있어, 자기야. 아, 이거는 뭐야?
밤나무 싫어.
대추. 헉, 이거 많이 팔렸다. 이거 대추 이거 8,000원. 오빠, 우리 이거 하나 사는 거 어때?
아니야, 아니야, 싫어. 대충 집에 있는 나무도 없애고 싶은데 지금.
아, 그건 알이 작잖아. 이거는 대왕 대추인데?
아, 싫어, 싫어, 싫어. 안 해.
대왕 대추. 이거는 가을자두. 그치? 추자도. 이거 맛있는데. 사과. 이거 사과 홍로.
예,
사과나무 하나 사는 거 어때? 체리다, 체리. 우리나라에서도 체리가 나나? 슈퍼 오디. <laughs> 오디나무.
아우, 어디도.
뽕나무. 모과나무도 있네. 체리가 인기가 많다.
음, 칠,
체리 하나 사는 거 어때, 오빠? 체리 하나 사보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
좋아.
사과도 하나 사기로 했습니다. 부사.
예.
얘로.
오.